안녕하세요. 즐거운 심리학입니다. 건강한 멘탈을 위해선 어떤 것이 필요할까요? 햇빛 쬐기, 산책, 규칙적인 생활, 운동, 음식 이렇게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뒤에서 언급하겠지만 먼저 자기 개념과 자기 복잡성에 대해서 이야기하려 합니다. 혹시 주변의 활동 범위가 좁거나 집에만 있거나 하는 경우 멘탈적으로 힘들어하는 모습을 본 적이 있다면 지금부터 말할 이유를 생각해보면 좋을 듯 합니다. 간단한 예시로 주부들이 겪는 우울증이나 신경증이 있습니다. 우선 우리는 이러한 이유와 개념을 안다면 그리고 이 문제를 자각한다면 스스로 깨닫고 해결할 수 있습니다. 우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햇빛 쬐기, 산책, 규칙적인 생활, 운동, 음식과 같은 일반적인 그리고 기본 상식적인 정보가 있습니다. 물론 제일 효과적이고 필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햇빛 쬐기, 즉 광합성 같은 거죠. 아무래도 밤에 깨어있고 낮에 자는 생활을 하는 사람은 햇빛을 많이 볼 수 없기 때문에 우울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연구된 내용에 따르면 햇빛을 쬐면 햇빛을 통해 자외선이 피부에 자극을 주면 비타민 D가 합성되어 비타민 D는 심혈관 질환, 우울증 등 각종 질병 예방과 건강에 이롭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 산책 또한 두 가지를 모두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많이들 추천합니다. 두 가지란 운동과 햇빛이죠. 운동과 햇빛을 쬐는데 좋거니와 밖에 나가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세상과 사람을 구경하는데 좋죠. 운동은 두말할 것 없습니다. 땀을 흘리는 규칙적인 운동은 의사분들이 무조건 추천하죠. 규칙적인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밤낮이 바뀐다면 앞선 내용들, 즉 수면, 햇빛, 운동, 영양과 같은 문제들이 겹칠 수 있고 반대로 규칙적인 생활을 한다면 수면장애 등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모두에게 해당되는 내용인 운동, 산책 등 이런 내용이 아닌 색다른 내용을 하나 추가하려 합니다. 다시 스스로에게 되묻습니다. 우리는 정신건강을 위해서 어떤 것이 중요할까요? 여기서 자기 복잡성이 나옵니다. 그리고 자기 개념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기 복잡성 혹은 자기 복합성은 self complexity라고 합니다. 이게 무엇이냐? 간단히 쉽게 설명드리자면 불리는 이름이 많아지는 것입니다. 자세히 설명하겠지만 간단하게 이해하기 쉬운 방법은 불리는 이름의 개수입니다. 자세한 설명을 위해 예를 들겠습니다. A라는 여성과 B라는 여성이 있습니다. A라는 여성은 전업주부로 십 년간 남편을 내조하며 가정을 굳건히 지키고 있고 B라는 여성은 일명 커리어우먼으로 회사와 집안일을 나눠 병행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남편이 집에 있는 하나 남은 바나나를 먹고 출근해버렸습니다. 출근하고 돌아오니 A는 남편에게 화를 냅니다. 아이 주려고 남겨놓은 건데 왜 여보가 먹었어? 라고 화를 냅니다. 남편은 생각합니다. 남편은 고작 바나나 하나 먹었다고 힘들게 일하고 와서 반겨주지 못할 망정 일하다 퇴근한 자기를 구박하니 열이 받습니다. 무슨 이유일까요? 무슨 차이일까요?
A는 집에 있습니다. 활동 범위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어나서 자기 전까지 집이 모든 공간입니다. 본인을 부르는 호칭도 엄마가 전부입니다. 하지만 B와 그리고 남편은 회사와 가정이라는 두 가지 공간이 존재합니다. 사실 공간은 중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B와 남편은 회사에서 대리 혹은 과장님이라 불리거나 또 사촌을 자주 만난다면 삼촌, 이모라고 불리웁니다. 사실 사촌을 만나려면 나가거나 전화를 해야 하기 때문에 이 때문에 공간이 중요한 걸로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시 돌아가자면 친구를 만난다면 친구로서 존재가 생기게 됩니다. 이제 슬슬 이해가 가시나요? 친구라는 개념, 친구라는 존재, 친구라는 나, 어떤 특정의 또 다른 내가 생기게 됩니다. 물론 모두 똑같은 나입니다. 나라는 존재입니다. 이걸 보면 불교는 도대체 우주부터 정신건강까지 어디까지 다 깨우친 건지 소름 돋습니다. 자, 다시 돌아가자면 동호회 활동을 한다면 거기서 동호회 회장님이라면 동호회 회장님이라고 불립니다. 여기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A는 스트레스가 하나입니다. 집이라는 공간, 그리고 엄마라는 존재 하나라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묻습니다. 스트레스 근원지가 하나면 더 좋은 것이 아닐까? 다른 상황, 다른 파트에서 스트레스가 생길 리가 없잖아. 이 부분도 간단하게 이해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명 페르소나를 생각해보면 됩니다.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본인에게 하나뿐인 바나나가 사라진 것입니다. 심지어 이 수준은 지구에서 혹은 내 전부인 단 하나 남은 바나나가 없어진 것입니다. 당연히 상식적으로는 알고 있습니다. 밖에 나가도 있고 새롭게 사올 수 있다는 것을요. 그래서 우리는 일명 은둔형 외톨이, 히키코모리, 조현병을 앓아 집에 은둔하고 있거나 심리적 문제를 앓고 있는 사람에게 라면이 있다면 절대 절대로 뺏어 먹으면 안 됩니다. 자, 다시 돌아가자면 내가 불리는 이름이 하나고 공간이 하나인 상태에서 내 공간을 어지럽히고 없애고 침입하는 것은 그 사람의 전부를 공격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조금 질환적 형태로 보면 은둔형 외톨이, 히키코모리가 있다고 한다면 그들 방에 있는 라면, 집에 있는 과자 이런 것에 손을 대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전부를 뺏어간 겁니다. 예를 들면 퇴근 후 라면을 끓이다가 방에 가서 먹으려고 옮기는 도중 바닥에 엎어버렸습니다. 자기 복잡성이 높은 사람, 그리고 자기 개념이 다양한 사람은 아, 오늘 저녁 망쳤구나, 흘렸구나, 망했구나, 짜증은 나겠지만 새롭게 라면을 다시 끓여야지, 빨리 치워야지 등 스트레스를 완화한다거나 회복이 빠릅니다. 반대로 자기 복잡성이 낮거나 자기 개념이 적은 사람은 어떨까요? 하나뿐인 라면이 사라졌습니다. 이 세상에 지금 당장 내가 저녁을 먹을 수 있는 수단이 사라졌고 극심한 스트레스를 겪습니다. 아, 난 왜 이렇지? 되는 게 하나도 없네. 내 전부가 사라졌네. 같이 말이죠. 이처럼 내가 한 공간이라도 더 있다면 스트레스가 분배된다는 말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내가 회사에도 있고 집에도 있기 때문에 회사에서도 스트레스를 받고 집에서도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난 더 불쌍한 존재야. 난 두 배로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 가 아닌 장점도 있습니다. 집에 오면 회사의 스트레스가 완화되고 회사에 가면 가정의 스트레스가 완화된다는 걸 우리는 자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한 공간에만 있다면 하나의 스트레스만 받는 것이 아닌 그 스트레스가 사라지지도 완화되지도 않는 상태로 계속 유지된다는 것 또한 우리는 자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까 말한 남편은 회사를 다닙니다. 회사에도 바나나가 있고 집에도 바나나가 있다면 또 출근하던 길에 수많은 바나나를 보고 퇴근하면서도 다양한 바나나를 봤을 것입니다. 덜 익은 바나나부터 먹는 바나나까지 말이죠. 남편 입장에선 단순히 그냥 집에 있는 바나나가 하나 없어진 것일 뿐입니다. 그냥 하나 먹은 거죠. 왜냐면 출근할 때도 길거리에서 바나나를 보았고 퇴근하면서도 수많은 바나나를 보았기 때문에 집에 있는 바나나도 단순 그 수많은 바나나 중 하나일 뿐이죠. 그냥 진짜 단순하게 세상에 있는 많은 바나나 중 하나를 먹은 겁니다. 상대를 이해하려면 상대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지 우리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와이프가 왜 꼴랑 바나나 하나 가지고 힘들게 일하다 온 나를 구박하는지 서럽기만 합니다. 여기서 꼴랑이라는 말조차 상대는 상처받을 수 있죠. 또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B는 스트레스를 두 가지 받습니다. 집안에서도 받고 회사에서도 받습니다. 그럼 이 사람은 과연 전업주부보다 스트레스를 두 배 받는 것일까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B에게 어쩌면, 아니 대부분 A보다 정신건강이 건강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대부분 건강합니다. 더 나아가서 적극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말하는 바가 자기 복잡성을 늘리고 자기 개념을 다양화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즉 분배가 되기 때문입니다. B는 집안에 문제가 생겨도 스트레스를 A처럼 전부로 느끼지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바나나 같은 문제가 발생하여도 음, 바나나가 하나 사라졌군 생각합니다. 물론 회사 업무라는 스트레스가 있긴 하죠. 또 여기서 다른 활동까지 한다면 회사에 대한 일 또한 나눠지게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동호회 활동을 한다고 하면 회사, 집 두 가지만 분배되었다면 동호회가 있다면 그만큼 회사에서 받는 압박감까지 덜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더 예시를 들겠습니다. 만약 회사와 집을 오가지만 집에서도 혼자고 회사에서 오랫동안 일하며 회사에서 다른 동료들과 말도 잘 섞지 않고 본인 사무실에서 연구와 업무만 몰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만약 회사 업무를 망치거나 본인 프로젝트를 망쳤다면 어떨까요? 내가, 내가 어떻게 한, 내가 공들인 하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겠죠. 이것이 무엇을 뜻하냐면 오래 있는 회사라는 공간에 더 집중하는 사람이라면 반대로 회사에서 발생하는 스트레스가 엄청나다라는 것입니다. 회사의 장비가 불량이거나 컴퓨터가 잘 안되기만 해도 계속해서 계속해서 집에 와서도 스트레스를 받겠죠. 반대로 동호회가 아니더라도 친구를 주기적으로 자주 만난다거나 친척을 만난다거나 다양한 활동을 한다면 회사에서 스트레스 발생 원인이 생기더라도 분배가 됩니다. 중요한 것은 한 부분일 뿐입니다. 여기서 회사라는 또 집이라는 공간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불리는 이름입니다. 결론적으로 내가 불리는 이름이 많아져야 스트레스를 분배할 수 있습니다. 내가 단순 집에 있는 아들로서 존재한다면 집에 있는 모든 것이 예민해지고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말이죠.
반대로 내가 회사에 가서는 대리, 집에 가서는 말 잘 듣는 아들, 또 결혼해서는 남편으로, 친척에겐 삼촌으로, 헬스장에선 운동 잘하는 선배로, 또 누군가에겐 오빠로, 친구로 이렇게 불려지는 이름이 많다면 내가 작은 거에 스트레스 받지 않고 또 한 가지에 집중되어 스트레스 받지 않고 내가 지금 방금 끓인 라면을 흘렸더라도 대리였던 나의 존재, 사촌이었던 나의 존재, 친구인 나의 존재가 주기적으로 발생한다면 계속 존재하기 때문에 단순 지금 집에 온 나의 존재가 작은 실수를 한 것일 뿐입니다. 그렇기에 아, 큰일 났다 하면서 넘길 수 있지만 만약 내가 그냥 집에만 존재하는 사람이라면 방금 라면을 끓이다 엎어버렸다고 한다면 이는 세상이 무너지고 정말 중요한 일을 엎어버리고 자책하고 실수하고 증오하고 한탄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불리는 이름을 늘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혹은 한 이름으로만 불리는 것이 아닌 부모님에겐 자상한 딸, 아들로, 회사에 가서는 엄한 선배, 카리스마 있는 리더로, 그리고 상사에겐 또 충실한 부하 직원 모두 공존하도록 말이죠. 또 여기서 우리는 생각합니다. 상사와 부하 관계를 말이죠. 무조건 상사, 즉 높은 자리가 좋은 것이 아닌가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방금 배웠습니다. 하나의 개념보단 두 개가 좋다는 걸 말이죠. 우리는 흔히 무서운 상사가 또 윗선에선 꼬리를 흔들며 누구보다 후배, 아랫사람 역할을 잘하는 것을 가끔 확인합니다. 속으로 우리는 넌 항상 지시, 윗선 일만 하다 보니 가끔 하는 아랫일이 별 다스럽지 않게 할 수 있으니 잘하는 것 아닐까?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본인보다 높은 사람이 적을수록 갑자기 더 깍듯하게 행동하고 소수의 상사에게 후배 노릇을 깍듯이 하는 사람은 이미 이런 여러 개념의 충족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반대로 회사를 다닌다 하더라도 내 자리나 나의 사무실에만 박혀있고 다른 사람과 어울리지 않으면 자기 복잡성은 줄어들게 됩니다. 우리는 친구가 존재하더라도 친구를 자주 보지 않는다면 친구라는 나의 개념, 나의 존재는 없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과 말이죠. 실제로 자기 복잡성이 다양한 사람일수록 스트레스에 대한 면역력이 높고 우울증에 걸릴 위험도 낮다고 합니다. 자기 복잡성이라는 용어는 심리학자이자 듀크 대학의 교수인 파트리샤 린빌이 천구백팔십오 년과 천구백팔십칠 년 저서에 처음 고안하였습니다. 이는 얼마 되지 않았다 생각하지만 반대로 여기서 우리는 단어의 파워가 얼마나 강력한지 알아야 합니다. 요즘 밈이 되는 틀 혹은 엠지 이런 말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부류 사람은 언제 어디서나 존재했다는 것입니다. 단순 단어가 생김으로써 그들이 보이고 특정화됐을 뿐 예전에는 이런 사람이 보여도 그냥 말할 단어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러한 단어가 생김으로써 더 많은 틀과 더 많은 엠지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자기 복잡성과 자기 개념은 평소에 존재했지만 단어의 힘으로 우리가 이것을 현재 배웠고 이제 자각한다면 건강한 멘탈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다양한 정체성, 다양한 나의 개념이 스트레스에 대한 완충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존재를 늘리고 우리의 개념을 늘릴 필요가 있습니다. 단 지금 힘들다면 말이죠. 지금 충분히 하나의 개념, 소수의 개념으로 자기 복잡성이 충분하다면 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공간에 대한 내용도 하고 싶습니다. 나의 활동 범위가 단조롭다면, 자기 전까지 집에만 있다면 혹은 회사 퇴근하더라도 평소 일집 일집인 경우 마찬가지로 자기 개념, 자기 복잡성이 단조로워집니다. 평일 열심히 일하다가 주말에 친구와 놀거나 가족끼리 여행가서 다시 출근하는 직장인, 자산가이자 기업 대표이지만 주말에 평범한 옷차림으로 산책을 즐기는 기업 대표, 남녀노소 상관없이 자기 개념, 자기 복잡성은 우리의 건강한 멘탈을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줄이고 면역력을 키우고 나의 정신건강을 지키고 유지하는 데 중요한 부분입니다. 단 주의할 점은 페르소나, 소시오패스와 혼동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누군가에게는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자기 복잡성이나 자기 개념이 높은 사람은 남일이나 다른 것에 무관심해 보일 수 있을 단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페르소나와 너무 중첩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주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는데 자세하게 설명하다 보니 더 복잡해지고 어려워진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까지 즐거운 심리학이었습니다.